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, 뉴스보다 빠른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이 직접 발굴해서 주신 굿정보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에, 매주 일요일 아침이면은 에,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몇 가지 아주 이 빠른 정보들을 저한테 전달해 주시는데 정말 저도 놀랍습니다. 어떻게 이런 거를 잘 찾아오시나. 예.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. 한국 브랜드 평판 연구소가 에, 발표를 하는 것 가운데 에, 이 내용은 아직 언론에는 안 났습니다. 에, 어제는 에, 가수 부문에서 발표가 돼서 일 위가 됐죠. 오늘 발표가 되는 건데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이 발표가 됐습니다. 근데 보실까요? 정말 순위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. 임영웅, 이찬원, 박군, 장윤정, 정동원, 송가인, 나훈아, 영탁, 홍진영, 장민호, 홍지윤, 태진아, 남진, 김희재, 설운도, 진성, 강진, 김다현, 나태주, 양지은 이런 순서인데요. 다시 앞으로 조금 가봐서 표를 보면은 정말로 넘사벽이죠. 쭉. 네, 대단합니다. 에, 임영웅 님이 에, 정규 앨범을 발표하고 그 다음에 또 콘서트를 진행하다 보니까는 에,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, 뭐 미디어의 노출이라든지 또는 참여지수, 그러니까 임영웅 님을 찾고자 하는 키워드 찾고자 하는 것, 것이라든지 뭐 소통지수, 커뮤니티 지수 이런 것이 상당히 높아져서 이런 소위 말하면 넘사벽 완전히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하나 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겁니다. 네, 정말 멜론 차트, 네, 줄 세우기. 이게 여덟 시 칠 분에 캡처를 떠서 저한테 보내주신 건데요. 또 다른 분은 이런 것도 떠 보내셨습니다. 일 위 다시 멜론 탑백 맞죠? 멜론 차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멜론 차트에 멜론 탑백에 이렇게 순서가 있습니다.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사랑은 늘 도망가, 우리들의 블루스, 에, 싸이의 That That, 오 위의 무지개, 육 위의 아버지, 그 다음에 칠 위에 이제 나만 믿어요, 손이 참 곱던 그대, 그리고 구 위에 톰보이 여자아이들께 하나 들어가 있고, 십 위에 아비앙또, 사랑의 진짜, 그리고 아이브의 러브 다이브인가요? 이게 이름 잘 모르겠네. 예. 십삼 위 임영웅 연애편지. 이렇게 이런 거를 팬들은 뭐라고 표현하는지 아십니까? 어, 참 예쁘게 줄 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. 또 다른 분이 보내준 것도, 아, 여기도 십삼 위도 있구나. 십삼 위 연애편지, 네, 인생찬가, 그리고 예, 빅뱅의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십오 위로 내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사랑역, 보금자리, 사랑해요 그대를, 이렇게 순서를 보여줬습니다. 이 멜론 일 위에서 이 소위 줄세기, 술, 줄세우기, 이게 에, 얼마나 어렵냐 하면은요, 정말 이 일반적인 트로트 가수들이 신곡을 내서 여기 진입한다? 네, 언감생심 생각하기 어려운 에, 목표라고 합니다. 트로트 가수 중에서는 가끔, 예, 가끔 김호중 님이 어쩌다 잠깐 멜론 탑백에 들어오는 것 같고, 예, 다른 트롯맨들 신곡은 사실 보기가 어렵습니다. 근데 너무 우리 에, 임영웅 님이 자주 등장하다 보니까 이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. 네. 저희 아침에 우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아주 자세하게 저한테 설명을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이렇게 멜론 탑백에 임영웅 님이 일요일마다 서 있다 보니까 우리가 살짝 그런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. 네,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멜론 실차에서 보여주고, 지니도, 예, 지니도 예, 일 위 사랑은 늘 도망가, 우리들의 블루스, 다시 만날 수 있을까, 무지개, 아버지, 이제 나만 믿어요. 네, 이렇게 또 이거 아비앙, 또 손참곱, 사랑의 정말, 사랑의 진짜, 사랑역, 연애편지, 보금자리, 사랑해요 그대를, 인생찬가. 아, 이렇게 쭉 십사 위까지는 완전, 네, 장악을 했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이 관련되는 정보가 오후쯤 되면은 이제 뉴스에 나옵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뉴스에 나기 전 우리 구독자님들이 직접, 예, 발굴해온 기자보다 더 빠른 취재 결과를 제가 <laughs> 보여드리고 있다는 점 너무 감사합니다. 오구티비의 이 많은 이 정보를 제공해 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더 열심히 저도 더 빨, 발빠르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런 내용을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거 한번 더 보여드리고 그만둘까요? 네, 이 넘사벽 같은 어디 갔어? 어, 아이쿠. 요거, 네, 멜론 차트 실사. 네, 요거는 오늘 아침에 에, 멜론 탑백에서 이쁘게 줄 서 있는 모습. 그리고 이거.
이 넘사벽 표를 보면서 네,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그러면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건행.